어, 백이십칠 페이지에 십사 번 풀 건데 이 차 부등식이 나왔어. 이 차 부등식이라고 인식은 할 수 있잖아 지금, 그지? 왼쪽이 이 차식이고 오른쪽이 부등식이니까 이 차 부등식이지 뭐. 이 차 부등식이 나왔어. 그럼 제일 먼저 뭐 하냐면 판별식 뭐 이런 거 쓰지 마, 알겠지? 그거 쓸 시간이 없어요. 제일 처음에 뭐 해? 그냥 바로 보자마자 인수분해해. 인수분해를 시도해. 근데 인수분해가 됐어, 안 됐어?
안 돼요.
안 됐어. 그럼 그 다음에 우리 보통 뭐 해?
근이 공식.
근의 공식 쓰잖아. 근데 근의 공식 쓰지 말고 판별식을 써. 이때 판별식 쓰는 거야. 알겠지? 근의 공식 쓰기 전에 판별식 쓰면 돼. 처음부터 판별식 쓰라고 돼 있거든, 책에는. 그래서 판별식이 뭔지 알아보고 나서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는 사자성어 쓰시고, 판별식이 영일 때는 또 그림으로 판단하시고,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인수분해를 먼저 해. 시도해. 안 됐지? 근의 공식 쓰지 말고 판별식을 써. 쓴 다음에 그림 그려. 되겠어? 여기까지 된 거지? 네.
음,
그림 그려서 판단하면 돼. 끝. 된 거지? 근데 그림 그렸는데 그림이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어. 그럼 그림이 이렇게 되겠지. 이때 뭐해? 사자성어 쓰면 돼. 되겠지? 이렇게 생겼을 때는 어떻게? 그림으로 판단해줘야 돼. 이렇게 생겼을 때는 어떻게? 그림으로 판단해줘야 돼. 그림 가지고 판단하는 거 지난 시간에 했잖아. 그지? 자, 그럼 이걸로 이제 똑같이 접근을 해볼게. 첫 번째, 보자마자 인수분해를 시도해봤어. 돼, 안 돼?
음,
탈락. 이 번. 판별식 쓰는 거야. 사분의 d 써도 되겠죠? b'의 제곱 얼마? 일. 마이너스 ac 얼마?
일.
여기 일 되니까 짜증나게 양수네, 그지?
응?
양수.
어, 잠깐만, 양수면 뭐였죠?
양수면 사자성어 써야 된다니까.
아, 그래.
사자성어를 써야 되니까 사자성어를 쓰려면 뭘 구해야 돼, 이거? 뭐보다 크다니까. 큰 큰 작작 아니야? 큰 큰 작작? 큰 큰 작작을 하려면 어쨌든 두 마리 뭔가가 있어야 되잖아. 근의 공식 써야 돼.
어,
근의 공식 써야 되는 거야. 귀찮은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되겠어? 자, 근의 공식 씁니다. 그러면은 x가 얼마야? 이것도 짝수 공식 쓰면 되죠. 이에이분의가 아니라 a분의 하면 되니까 분모 없고 마이너스 b prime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일에다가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큰 큰 작작이라며, 맞지? 그러면 큰 큰이 누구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일 거 아니야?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보다 크다 또는 x가 작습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